그럼 심야들 시작합니다. 딱한다. 예. 뚝딱스. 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. 심야 아이돌 호스트 몬스타 XIM이라고 합니다. 심야 아이돌 조컴입니다. 월 하, 수목금토 어. 약간 어, 그 선물 하나. 업데이트 됐더라고요. 조금 아 그래요? 네한번 골라봐요. 조금 됐어요? 조금 it's update 잠만보 잠만보 알죠 포켓몬? 네 알죠. 옛날에 포켓몬 했어요? 어떤 거요 게임? 네 했죠. 그 길목에 잠만보 막혀 있는 거 알죠? 몰라요. 아, 아 이이퓨터 게임? 난이 핸드폰 이거 이거 말하는 줄 알았어. 아, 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포켓, 포켓몬 포켓몬 일드시죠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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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당연히 있죠. 했어요? 아, 아 당연 당연한 거 아니에요. 아, 아니죠? 오케이, 예. 오케이. 실버, 골드, 레드, 블루, 실버, 레드, 블루 다 골드, 있어요. 예. 루비, 사파이어. 아, 루비는 안 했고 사파이어만 했어요. 아. 네. 치킨보다 먼 치킨 드릴게요. 먼 치킨이야. <laughs> 사연 하나 읽어볼게요. 와, 귀여워. 너 네. 누나 남자친구 봐야 돼. 이제 그만 놀아. 하고 신도를 틀어갔는데요. 누나 남자친구랑 <laughs> 헤어졌으면 좋겠다. 하는 거예요. 아 사랑해요. 너무 귀엽다. 이 눈물 맺혀져 있는 거 보여요? 저 사진에. 아 이거 맺혀져 있네오년 누나, 누나 이 남자친구랑 헤어졌으면 좋겠다. 어떻게 미안. 남동생 선물 주자. 그래. 남동생, o t sure if you're a good p e r s o 이 I'm not s u 누 누님. f y o 누 r e a g o 누님 p 라고 s o n 건가? 큰 a m 이야 천재다, 미쳤다 이 살짝 막 그러면 다음 분은 막 어머, 어머님 어머, 어머님 <웃음> <웃음> 자 누님 어, 정보 어머. 어머님. a m e Do name? Do name? Do name? d 됩니다. 음. 자, 니다 그. 노래을그거 봄을 묶어 버려 타이크 바디 타스타스타이크 토스타이크. 타이크토스타이였어스타 I need i t more, little more, t e m o o n t o me Just a little more 새삼 느끼는 거지만 제 목소리가 진짜 예술이네요 타이트, 타이트 열발이에요네 웬일이에요? 왜요? 방금 되게 동질감을 느꼈거든요 아 그래요? 제 목소리요? 아니 아니요 방금 그 대사에 뭐예요? 새삼 좋다고 무슨 소리예요 그게? 너 지금 너 목소리가 새삼 좋다고 느낀 거 아니야? 아, 네, 제 파트가 아 괜찮은데요? 뭔 소리예요? 내가 좋아하는 그런 자신감 좋아요 아어 내일이 주말이라 <laughs> 더욱 애틋한 금요일 밤 우리끼리 그죠. 얘기 나누고 있어요 <laughs> 그래서 하루 종일 노는 느낌 약간 또 우리 영국에서 있을 때 형이랑 같이 스테이크집을 갔었나 모르겠는데 어, 갔었어 그 말투가 너무 좋았 How d o you like the steak? 뭐 이래서 I would like to eat in a medium rare 이렇게 음. 얘기했더니 뭔가 진짜 내가 영국 발음 대 영국 발음으로 얘기를 하는 느낌이어서 <laughs> 완주 이것도 궁금한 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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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 이뻐 아 이뻐 이뻐 잘하네 잘하네, 잘하네. 너무 이뻐 <laughs> 화이팅 아 이뻐 이러다가 근데 이럴 이를... I love you baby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 To touch, I wanna hold you so much. As long as love has arrived, thank God I'm alive. Pardon the way that I stare. There's nothing else to compare. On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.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. So I feel alive. feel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't take my eyes off of you 교실 <목소리도> 가세요 그거 칠줄 알아요? 뭐요? <laughs> um rain drops falling on my good 그, was h t that so rain rain drop rain drops falling rain 아 이거 맞다. falling on my head. 근데 제가 이 노래를 작 잡... 모르겠어요 이처음부 <laughs> <laughs> 되게 상큼했는실 하는 게뭐 있어요 혹시? 가능한 거 아까 뭐라고 했죠? 이거 말고? 가능한, 가능한 빨간색이 보이. 따라해봐요 가능한 아 문리버 말고 m i a n n a s e e what spring is like o p t e r <laughs> 사실 여부분을 이, 이잘 몰라 가지고 죄송해요. 그게 좀, 아, 내가 아는 그, 노래가 없나? 코드가좀 달랐거든. 어, 아. 그럼 따뜻한 차를 한잔 내려드릴게요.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. 약속해요. 키스. 있어주면 돼요 약속했죠 뚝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가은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 거의 한두 곡? 길이 부은 것 같아 <laughs> 자 이제 행복해? 마지막으로 하나 할까요? <laughs> 제, 아니 일단 완곡을 드릴 <laughs> 거라는 <정도로 하는> 게 <웃음> 있어야지 I thought i m never gonna fall in love But I'm in love Cuz I wanna love you baby 오늘은 여러분이랑 투랑들랑 다정하게 보내는 날입니다. 전남 고흥 거금도에 있는 우리 할아버지 댁에는 황토로 지은 찜질방이 있어요. 설 연휴에 여기서 이틀 동안 몸 지지고 요양했답니다. 크. <laughs> 호스트님들도 찜질 좋아하시나요? 찜질? 좋아하세요? 찜질이요. 몸 지지는 거 나쁘지 않죠. 오늘 방송 좀 이상해. <laughs> 뭐. 아, 조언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김동수라는 분을 아나요? 사촌 오빠가 나보고 자기 이름 알 거라고 물어보라고 했음. 오빠랑 중학교 때 영재학원을 같이 다니며 맨날 만났다고 해요. 겨울엔 같이 눈싸움도 하고 오빠가 노스페이스 바람막이 입고 다녔대요. 이건 뭐 <laughs> 모든 사람들이 다 입고 다녔죠. 예. 그때 당시에는 어. 뭔지 알지? 제 사연이 창균 오빠의 어렸을 적한 켠의 추억을 회상할 수 있길 바라며 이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 저, 진짜 죄송한데, 김동수라는 분 처음 듣습니다. 네, 진짜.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. 다시 한번 너의 그... 김동수... 빨리, 그냥 천천히. 하... 너가 그 패딩을 입고 눈싸움을 하던 영재 학원이래요. 동수야, 누구야? 아, 모르겠어요. 아, 전화 연결해볼까? 전화 연결돼요? 되나요 이분이랑 이분 사촌 아아 아, 아, 그러네 해도 별 의미가 없겠구나 그렇지 아니 근데 아 어, 제가 영재 학원을 다니긴 했거든요 대한영재라는 학원을 음. 네 그게 근데 중학교 때 잠깐 다녔던 걸로 기억 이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노스페이스 바람막이는 남녀유소할거 없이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다 있고 다녔기 때문에 <laughs> 뭔지 알죠? 네네네 그래서 아 일단 죄송하지만 김동수라는 분은 진짜 아 끝끝내 네 없습니다 아 죄송해요 어디 중학교였는지 동수한테 영상 편지 한번 그래, 그래 동수야 어 내가 너를 우리는 어내 인생에 한편에 너가 있었 던거 같아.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너를 기억 못 해서 아쉽지만, 아쉬운 만큼 너에게 치킨을 보내도록 할게. BHC 황금올리브 치킨, 소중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촌이랑 잘 멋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. 따라랑 좋아요. 아까 동수님한테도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보냈다니까요? 아까? 아, 보냈어요? 나 무슨 생각하고 있었나 진짜 에이. 보냈어요? 네나 정신이 어디다가 있던 거지? 뭐.. 왜.. 내가 기타 치면서 기타에 가 있었나 봐 왜.. 왜 이래? <laughs> 이틀이고 3일이고 연락을 하지 않아요 <laughs> 이것 봐라 그래서 2022년 1월 17일 어? 제가 짝난과 사귀고 25일이 되던 날부터 어? 계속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어? 이래 왜 톡을 안 봐? 하고 메시지를 보냈더니 <laughs> 응? 이라는 답장 하나 받았고요. 이거 봐라. 뭘 어떻게 해요? 해줘야지. 아니 아니. 개학하기만해 봐진왜왜 어. 왜 이렇게 연락 안해? 나는. 이... 근데 응, 응. 그만큼 안 좋아하는 거야. 좋아하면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응. 연락하고 싶고 뭐하는지 궁금할 텐데. 아 어. 그만큼 안 좋아한 거야. 응. 그 사랑의 크기가 딱 그만큼이었던 거야. 자두 가지 꽃이 부담스러우면. 딱 이렇게 돈으로 목도리를 딱한 다음에 돈이요? 이렇게 어. 꽃 이렇게 <웃음> <웃음> 그래서 마음이 조금 많이 아팠던 오늘 하루 활짝 미소 거야 내필요 사랑은 장치, 쟁취하는 겁니다. 이런 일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. 이게 예. 뭐랄까 이, 이 감성의 결이 이, 이 사람은 좀 많이 달라. <laughs> 그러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아련하잖아. 쟁취로 아니 공감을 혹시 모르잖아. 그런... 이렇게 이... 그리고 성격도 제가 되게 철두철 철두철미가 아니지. 약간 엉거주춤 어. <웃음> 빈틈. <웃음> <웃음> 아, 기현씨도 혹시 그런가요? 막뭐 예를 들어서 MBTI가 음. 이점 어쩌고 저쩌고야 네. 그러면 이제 나와 맞는 궁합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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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절대요 아, 절대 안해요 절대 어쩌고 저쩌고 아. 나 이런 사람이랑 잘 맞는다 아, 네, 안해요 안해요 아, 안하죠? 예. 어. 그러지 맙시다 그니까 그. 저희는 퇴근합니다 아, Lying. If I didn't say I wish you stay